일단 옷이 너무 예뻤어 오늘.
아, 맞아. 근데 옷이 진짜 예뻤고, 머리도 다 헤어도 다 좋았어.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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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처음에 봤을 때 약간 엥 했거든? 그 뒤에 막 박쥐 있는데 박쥐가 누가 파츠 나올 때마다 흰색 됐다 검정색 됐다 막 그래.
아, 그니까. 존나 웃겨.
아 근데 니키도 오늘 진짜 잘생기고 니키가 미쳤어.
아, 그니까. 나 진짜 니키 레전드야.
니키 미쳤고 박정수 진짜 미쳤고.
어, 인정. 어, 근데 박진수 진짜 잘생겼어.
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함?
그니까.
아니 근데 나 솔직히 짧은지 모르고 그냥 봤어.
인정.
근데 난 노래 지금 들은 거 기억 하나도 안 나. 나 지금 증발됐어.
그니까.
진짜 에바.
아니, 아니, 나 로즈 존나 잘생겼어. 아니, 양정원 존나 잘생겼어.
야, 루즈가 근데 배드 그때 배드 디자이얼 할 때보다 훨씬 좋았어.
훨씬 잘생겼어.
아니 길고 그리고 와 진짜 양정원.
아, 이거, 나 진짜, 나 이제 양정원 싫어.
야 너무 행복함 지금.
아니, 그리고 그냥 다 기본 키 입어서 더 잘생겼어.
어 아니 양정원 진짜. 아니 양정원 왜 이렇게 춤추면서 계속 웃음? 존나 심장 떨림.
그니까.
<laughs> 야 근데 이희승 개말랐던데 진짜?
아니, 그니까.
뼈밖에 없어.
플러스 드립니다. 배터리 결합이 완료된
많이 내면서 또 한층 완성도 있는 앨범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감사하게도 제가 이번에 앨범에 자작곡이 들어갔거든요. 이나 의미 있는 앨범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정성이.
이렇게 빨라요.
너무 이게 뭐?
어, 이제 조금씩 느려지고 있어요. 네. 어, 어,
어, 저거 저거
쫑사님입니다.
고장났나요? 기계 오류 아니죠?
기계 오류.
하나, 둘, 셋.
자, 음악 주세요.
어.
시작됐습니다. 정원 씨 빨리빨리. 자, 시간 많이.
어.
이 세상 끝에 우리 초신성이 폭발하는 이제 내 맘은 Let's rock. 더 깊이 너를 breathe Love too high and we can't control it, don't stop. 이 세상 끝에 우리 곳을 이제 내
칭찬받아도 더 대단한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 절대 여기서 만족을 안 할 거기 때문에 그게 다 엔진 여러분들을 위해서고 또 엔진 여러분들한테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그 일념 하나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힘내고 있거든요. 저희 엔하이픈 자랑스러우세요? 벌써 자랑스러워하지 마세요. 저희 다 대단해질 거니까 그때까지 같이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With or without you. 지키고 싶어 투명한 널 제발 그만 멈춰서 사랑하지 마 내 어두운 날 비켜라. 이러면 돼 don't touch don't do it. 널 향한 내 손을 난 가둬 닿을 듯 커다란 저 달이 네 방을 붉게
어, 이게 뭐지?
샌드위치가 왜 이래?
몰라.
이거 샌드위치야?
이렇게 생김.
에?
먹어볼까? 무슨 맛인지 궁금한데?
어때? <laughs> 어때? 어때?
그냥 바나나 맛 빵, 빵.
에? 어, 아니야. 안에 바나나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
진짜야?
응. 어떡해. 아, 박종성 어떡해. 박종성 진짜 어떡해. 아, 박종성 진짜 어떡해. 야, 박종성 충성하는 거 봤어? 어떡해. 진짜 미쳤나봐. 다시, 다시 얘기해봐.
다시 얘기해봐. 뭔 얘기라고? 거의 천장인가?
어?
천장 아니지?
잡았음! 아, 심재민, 제이, 어, 심재민이가 잡았음.
그치, 신경 나왔지?
어. 아, 어떡해, 박종성, 박종성, 아니, 걔 왜 이렇게 귀여워? 걔 뭔데? 왜 이렇게 귀여워? 뭐 하는 건데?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진짜 뭐 하냐고.
적고 있어, 네 말을. <laughs>
<laughs> 아, 귀여운데 어떡해. 막 혼자 재롱, 떨 수 있는 재롱 다 떨어, 자기가. 아, 존나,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떡해, 엄마.
나 진짜 아, 너무 할 거야. 어떡해. 어제 말이야, 진짜.
아, 잠깐만. 너 어디로 가야 돼?
몰라. 나 가야 돼.
아, 미치겠다. 박종성, 박종성, 미치겠다.
너 영상 괜히 샀는데?
일 주차 활동이 끝이 났대요.
어머.
이것은 메종 엔하이픈 초대장입니다. 하나씩 드릴게요. 어, 그 사전, 사전 녹화 갔다 오신 거예요?
네.
어, 축하드려요. 어, 이제 뱀파이어가 되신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뱀파이어가 되셔야 돼요. 네. 어, 이미 되셨네?
네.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좋습니다. 자, 각자 좋아하는 최애가 있죠? 네.
네.
생각하시고.
네.
제발 나와라. 카드를 열어주세요.
나와라.
자, 하나, 둘, 셋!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드렸고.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정우 너 이거 입었다고?
응.
생각보다 큰데?
정원이 발 사이즈 생각보다 큰데? 왜 이렇게 커?
바로입니다.
진짜 없는 것 같은데, 노란색?
네, 노란색 없습니다.
응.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노란색이다!
오!
초록색! 네.
어, 초록색.
네.
어.
파란색, 흰색이다!
오!
네, 팬다 이렇게 들어오셔서. 드릴게요.
어, 맞다. 망했다. 어, 어, 제가.
이게 진짜 뭐야? 이거 진짜 뭐 말하는 거야?
아, 예,
아. 스티커. 아, 아니, 어쨌든, 아, 나온다.
귀엽네. 아, 귀여워.
그니까. 너무 크게 말했어.
엉덩이가 크롭하네. 아, 근데 원래 엔진만 있는 줄 알고 귀엽게 하다가 갑자기 합사라 그러니까 어?
응. 응. 응.
진짜 편하게 근데 진짜 안 한다는 뉘앙스는 아니었지 않았어?
응.
그지? 아, 근데 진짜 안 하, 기대하지 마세요 막 이런 게 아니었어.
응.
기대, 아, 기대해도 좋고 약간 안 해도 이런 느낌.
아니, 나는 심지어 한다는 말로 들었음.
내가 이 팬 한 번밖에 안 했는데. 그게, 그게 미팬이야 진짜. 나 어, 죽는 줄 알았어. 그 미팬이 아니고 그냥 콩보이 전체 단체이.
아, 근데 아르테미스도 개 이쁘더라.
음.
근데 계속 서 있어서 힘들었겠다, 스탠딩. 진짜. 나 앉아서 잠깐 자고 이랬고. 한 번 더 틀어줄 때, 나 거의 눈 붙이고 이랬는데.
막 말을 하거나 그래야 되나 봐.
아, 종종이 어려운 남자다.
어.
어려운 남자야.